저는 저희 채널이 뭐라고 해야 되지? 중고차 가격에 좀 지표가 됐으면 하는 그런 느낌? 제가 그런 게 좀 있어요. 근데 제가 요즘에 말씀드리잖아요. 더뉴 쏘렌토랑 더뉴 카니발 가격이 심상치가 않습니다. 올뉴 쏘렌토랑 올뉴 카니발이랑 맞먹으려고 하는 그 정도로 많이 떨어져 주고 있어서 그런 느낌이 굉장히 있었는데, 현대에서도 동급 매물이 있죠. 싼타페 DM 살려고 하시는 분들 싼타페 더 프라임도 한번 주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가격이 아직 너무 이른 것 같습니다. 구독자 안녕하십니까, 뭔차살카의 허창현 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가지고 나온 차량은 싼타페 더 프라임입니다. 싼타페 DM의 다음 모델이에요. 올뉴 쏘렌토랑 더뉴 쏘렌토랑 굉장히 비슷한 느낌이죠. 사실 싼타페 DM에서 외관 차이가 있긴 있으나 크게 보여지지 않는다는 그런 뭐 장점이자 단점이 있을 것 같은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2016년형인 게 굉장한 장점입니다. 사실 작년까지만 해도 1200만 원대에 싼타페 DM 충분히 가져갈 수 있었어요. 근데 옵션도 좋게 가져갈 수 있고 다 좋은데 딱 하나, 싼타페 DM에서는 어려운 거 있죠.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 마지막에 나온 15년형이 아니면 쓰지를 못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순정 내비게이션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안드로이드 오토랑 애플 카플레이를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첫 번째로 하나 있고요. 당연히 저희가 가지고 나왔으니까 최저가에 위치해 있는 매물인데 프리미엄의 2륜 깡통 가격에 나왔습니다. 근데 제가 오늘 가지고 나온 차량은 프리미엄 등급의 4륜이에요. 근데 소개할 금액은 1289만 원이라는 거죠. 프리미엄 등급 4륜이 출고가 기준 약 3,200만 원 정도 했는데 지금 제가 1,200만 원대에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약 2천만 원 정도가 떨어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추가적으로 장점 하나 더. 이 차량이 지금 이 가격대에 형성되어 있는 보통의 키로수가 약 15만 킬로, 16만 킬로 정도 되는데 오늘 제가 가지고 나온 차량은 13만 킬로를 아직 조금 못 달린 그 정도 키로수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약 2만 킬로 정도, 3만 킬로 정도 유리하게 가져갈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여러분 2, 3만 킬로 저희가 맨날 엄청나게 높은 것들만 소개해드려서 그렇지 비교해보자면 굉장히 큰 키로수인 것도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외판부 단순경만 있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엔진 미션 하체에서 누유 한 방울 당연히 없습니다. 앞쪽부터 소개해드릴게요. 앞쪽 라인 봤을 때 일단 G색 바디로 나와 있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전면부 라인은 굉장히 깔끔해요. 위쪽에 제가 아까부터 눈에 살짝살짝 거슬렸던 게 하나 있는데 어디지? 아니, 잘 안 보이네요. 여기 뭐 요런 돌팀 한 개? 여기도 한 개? 정말 거슬려요. <laughs> 별거 아닙니다. 굉장히 작아요. 그러니까 앞쪽은 커다랗게 보여드릴 게 없다는 점. 앞쪽 라인 깔끔하고요. 앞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거의 교체 시기가 도래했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 나가실 때 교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앞 타이어 끝쪽에 휠 컨디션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이드 미러에는 사이드 리피트. 자, 조수석 쪽 라인 봤을 때 여기만 봐주시면 됩니다. 이쪽에 코큰적이 두 개 보여져요. 요거는 부펜으로 마감 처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나머지는 깔끔하다. 뒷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현재 절반 이상 남아 있고요. 휠 컨디션 요 정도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뒤쪽으로 쭉 넘어오겠습니다. 자, 제가 한 번만 더 강조할게요. 정말 2륜 깡통 가격이 나와 있는데 4륜 등급인 거.
요거 굉장한 장점일 것 같습니다. 모두가 4륜이 필요하진 않겠지만 어디 강원도권 분들은 이제 많이 찾으시기도 하더라고요. 4륜이 어쨌든 출고 당시부터 더 비싼 옵션이기 때문에 4륜인 것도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차량은 7인승이 아니라 5인승 매물로 나와 있어요. 5인승이면 늘 말씀드리죠. 저는 아직 가족이 없어서 그런지 7인승보다는 항상 5인승을 추천드립니다. 이쪽에 이렇게 넓은 수납 공간을 가져갈 수가 있기 때문이에요. 사실 7인승으로 가져가셔도 늘 말씀드리는 거는 좁아서 못 타요. 그래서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가족이 엄청 많으신 분이나 3열을 꼭 쓰셔야 되는 그런 분들은 차라리 맥스크루즈나 카니발이라는 대안이 있잖아요. 그래서 싼타페급까지는 전 항상 5인승을 추천드리는 것 같아요. 자, 트렁크 상태는 굉장히 깔끔하니까 커다랗게 보여드릴 부분 없을 것 같고요. 썬팅지도 들뜨거나 뭐 까진 부분 없이 깔끔하게 잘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운전석 쪽 측면부도 한번 볼게요. 자, 운전석 쪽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 네, 제가 1차 검수했던 거 그대로인 것 같아요. 콕이 여기 한 개, 그리고 여기 한 개 있습니다. 이것만 이렇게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콕이 4개 있었나요? 문마다 하나씩? 문마다 하나씩 콕이 4개 있는 것 같네요. 5점씩 감점해서 외판부는 80점 주도록 하겠습니다. 2열 한번 탑승해 볼게요. 사실 굳이 안 타도 되긴 한데 싼타페는 요게 들어가 있으니까 reclining 기능 6대4로 이렇게 6대4 폴딩이 되는 차량인데 reclining 기능이 추가가 돼 있기 때문에 요걸 모르시는 분들이 은근히 많아요. 그래서 평소에 그냥 남의 차 타면은 막 차 막 만지기도 그렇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90도로 불편하게 다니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런 reclining 기능 싼타페 쏘렌토급에 들어가 있으니까 이런 기능이 있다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옵션도 좋은 게 제 옆에는 전좌석 열선 시트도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윈도우 커튼까지도 위치하고 있습니다. 천장에 크게 보여지는 오염도 없고 가죽 컨디션 보시면 알겠지만 깔끔하죠. 2열은 커다랗게 설명드릴 부분이 없을 것 같네요. 자, 송풍구 어디 갔어? 이러실 수는 있겠네요. 송풍구 여기 있습니다. B 필러에 들어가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1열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여러분 제가 지금 1열 탑승하고 있고요. 스마트키 당연히 들어가 있습니다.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네, 시동 일발로 깔끔하게 걸렸죠. 여러분 연식 대비해서 키로수가 좋은 겁니다. 제가 딱 잘라서 말씀드릴게요. 연식 대비해서 키로수는 굉장히 좋은 차량이에요. 현재 실키로수가 12만 9,679km가량 달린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오토 라이트까지도 포함이 되어져 있습니다. 디젤 엔진 깔끔하게 일정한 소리만 잘 들리고 있으니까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 크루즈 컨트롤 기능, 블루투스 핸즈프리 기능 모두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되고, 위쪽에 실내등 잘 들어오고요. 수납 공간에 여기 보시면 하이패스 룸미러 참고해 주시고요. 블랙박스 들어가 있네요. 대시보드 컨디션 깔끔하고 싼타페 더 프라임은 여기에 이런 추가적인 수납 공간이 있어요. 유용하게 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공간이기 때문에 참고해 주시고요. 순정 내비게이션 말씀드렸죠. 싼타페 DM에서도 가져갈 수 있어요. 근데 15년형에 이 옵션을 추가해야지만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근데 싼타페 더 프라임에서는 비교적 쉽게 가져갈 수가 있고, 이걸 가져가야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가 가능하다는 거를 저희가 맨날 강조하는 이유는요, 사용하셔야 됩니다. 정말 편한 기능이기 때문에 15년형 이후로는 순정 내비게이션이 안 들어가 있는 차량은 진짜 몇백만 원 싸지 않다면 항상 추천을 안 드려요. 이렇게 들어가 있는 매물로 가져가시길 추천드릴게요. 후진 기어 놓게 되면 후방 카메라 깔끔하게 작동하고 있고요. 볼륨 한번 들어보면 볼륨 상태 좋아요. 풀 오토 공조기 당연히 들어가 있습니다. 온도 쭉 낮춰서 에어컨만 테스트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오, 틀자마자 시원한 바람 바로 나오네요. 냉매가스는 빵빵한 것 같습니다. 아래쪽에 넓은 수납 공간 들어가 있고요. 열선 시트 전좌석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통풍 시트까지 없는 게 아쉬우신 분들이 있을 수는 있을 것 같은데, 말씀드렸지만 가격적으로 정말 큰 메리트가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요거보다 뭐 돈 100만 원 더 주면 당연히 가져가실 수 있죠. 근데 그럴 것까지 있나 싶은 그 정도의 가성비가 좋은 차량입니다. 오늘 제가 가지고 나온 차량이 말씀드렸죠. 키로수는 약 2만 킬로에서 3만 킬로 정도 평균 가격대, 동일한 가격대에 비해서 더 좋게 가져가실 수가 있고요. 4륜 옵션이 추가로 붙어있는 차량인 거, 이것만 기억하시면 이 차량 굉장히 가성비 좋은 차량이라고 생각이 되실 거예요. 네, 제가 싼타페 차량 판매할 때 늘 말씀드리는데 또 위에 이 눈썹같이 생긴 LED가 나가지 않았는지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싼타페 구매하시는 분들은 꼭 확인하세요. 고치는데 굉장히 비싸니까요. 우측 하단 보시면 이 차량 얼마에 구매하실 수 있는지 금액 다 정리해놨고요. 좌측 상단에 대표번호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